야담과 고전소설, 오늘도 즐겁고 교훈 가득한 이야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면 힘이 됩니다. 옛날 옛날에 욕심이 많기로 소문난 봉식이라는 머슴이 살았습니다. 봉식이는 어려서부터 먹고 싶은 것도 갖고 싶은 것도 한가득이었지요. 하다하다 어깨 너머로 그를 깨우치는 봉식이를 보고 주변 사람들은 봉식이가 천민의 신분으로 태어나지만 않았어도 나라에서 한자리 차지했을 것이라고 확신했답니다. 그만큼 봉식이는 신분과 상관없이 남들이 하는 것들은 다 해봐야 직성이 풀리는 사내였습니다. 하지만 그런 봉식이의 평범하지 않은 모습들은 봉식이의 주인 진대감의 심기를 불편하게 했습니다. 봉식이보다 일곱 살 정도 어린 진대감의 아들 양준이는 봉식이보다 덜 총명했기 때문이지요. 특히 양준이가 글 공부를 할 때 옆에서 마당이나 쓸던 봉식이가 그를 깨우쳤다는 소식을 들은 날에는 도자기가 깨질 정도로 크게 진대감이 분노했다는 사실은 모르는 이가 없었지요.
아버지, 제가 잘못했습니다.
에라이, 이 모자란 놈아. 집안 머슴보다 멍청한 게 정녕 내 자식이란 말이더냐? 오늘부터 밥도 먹지 말고 잠도 자지 말고 글 공부에 전념하거라. 글을 다 깨우칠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마.
양준이 역시 아버지인 진대감이 화를 낼 때면 그에 응당하는 폭행을 당해야 했습니다. 양준이는 봉식이가 참으로 밉기도 했지만 머슴과 비교하며 자신을 혼내는 아버지가 더 싫었습니다. 조금 더 나이를 먹어서는 봉식이가 잘못이 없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답니다.
봉식아, 내가 아주 어릴 때 말이다. 나는 네가 참 미웠는데 그래서 남몰래 너가 일한 것을 망쳐놓기도 했는데 이제와 생각해보니 내가 못난 탓이로다.
아이고, 주인 도련님. 가당치도 않습니다. 제가 분명 잘못을 했겠지요. 도련님께서도 더 이상 마음 쓰지 마세요.
욕심과 인성은 상관없듯이 봉식이는 여전히 하고 싶은 것들이 많았지만 제 주제를 알고 주인에게는 충성을 다하는 착한 머슴이었습니다. 키도 크고 팔뚝도 굵으니 그 어떤 일을 해도 참으로 시원시원하고 야무졌지요. 훌륭한 사내로 자란 봉식이는 누가 봐도 강한 남자 그 자체였습니다. 집안 여자 노비들도 남몰래 봉식이를 좋아하는 일들이 허다하였지요.
오늘 봉식이 팔뚝 봤어? 나 완전 깜짝 놀랐잖아. 도끼질할 때마다 팔 근육이 울룩불룩 튀어나오더라니까.
어디 그것뿐이야?
여기가 어디라고 그런 상스러운 말을 하는 게야?
아이고 마님, 죄송합니다.
마님의 호통에 여자 노비들은 재빠르게 광을 빠져나갔습니다.
사람 보는 눈은 신분과 상관없이 다 똑같구나.
사실 마님도 일을 하는 봉식이의 모습을 보고 깜짝깜짝 놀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답니다. 주변 남자들과는 다른 탄탄하고 단단해 보이는 근육들, 마님 역시 봉식이에게 끌림을 느끼고 있었지요.
봉식이가 비록 자신의 아들 양준이와도 나이가 얼마 차이 안 나지만 누군가의 어머니, 부인이 아닌 한 여자로서 느껴지는 감정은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당시에는 양반집 마님들이 서방 몰래 집안 노비와 밤일을 즐기는 것이 유행하던 때였습니다. 보통 서방들은 기생집에 드나들거나 애첩을 들이는 경우가 허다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부인의 소소한 일탈을 알고도 눈 감아주는 이들도 많았습니다. 그러나 소유욕이 강한 진대감에게는 절대 일어날 리 없는 일이었습니다.
서방님이 절대 모르게 봉식이와 만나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
한참을 생각한 마님은 문득 떠오른 생각에 무릎을 탁 쳤습니다. 며칠 후 진대감의 친구, 옆마을 사는 박대감의 생일잔치에 진대감과 아들 양준이까지 꼬박 일주일을 집에 안 들어온다는 사실을 깨달았답니다. 그렇게 마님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날이 찾아왔습니다.
서방님, 그리고 양준아. 조심히 잘 다녀오세요.
그래, 내 잘 다녀오리다. 부인께서도 탈 없이 잘 지내고 있게나.
그렇게 진대감과 양준은 길을 나섰습니다. 그날 밤 마님은 깨끗하게 목욕을 하고 술상을 차려 방으로 들어왔습니다. 마님의 부름을 받고 방으로 들어온 봉식이는 깜짝 놀랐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보는 음식들이 술상 위에 차려져 있었기 때문이지요.
마, 마님. 이게 다 무엇이렵니까?
겁을 먹은 게냐? 겁먹지 말거라. 봉식이 네가 집안의 일들을 그동안 잘 해주었으니 내 특별히 상을 내리는 것이니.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여전히 먹고 싶은 음식이 많았던 봉식이는 술상 앞에 앉아 허겁지겁 음식을 먹었습니다. 먹었다기보다는 입속에 음식을 꾸겨 넣는 것이라고 표현해도 과하지 않았답니다. 그런 봉식이를 보며 마님은 봉식이의 잔에 술을 따랐습니다. 정신없이 음식을 먹다가 목이 막혀오면 따라진 술을 마시다 보니 어느덧 봉식이의 얼굴에 취기가 돌았습니다. 그제서야 정신이 든 봉식이는 고개를 들어 마님을 쳐다보았습니다. 봉식이의 눈빛은 이미 풀려 있었습니다.
마, 마님. 마님도 얼른 좀 드셔보세요.
봉식이는 혀가 꼬이는 것을 간신히 부여잡고 말했습니다. 그런 봉식이의 모습에 마님은
나는 됐다. 봉식이 너나 많이 먹어두거라.
감사합니다요.
봉식이가 상에 있던 음식을 다 먹어갈 때쯤 마님은 살며시 봉식이 옆으로 다가가 봉식이의 사타구니 위에 손을 올려보고는 흠칫했습니다. 봉식이는 이미 취할 대로 취해버린 터라 마님의 손이 올라간 것도 모르고 먹기 바빴습니다. 그제서야 봉식이는 마님의 손길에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마님. 갑자기 왜 이러십니까?
조용히 하거라. 사람들 깨면 어쩌려고.
마님은 그렇게 말하면서도 주무르는 손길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얼굴이 빨개진 봉식이는 눈을 질끈 감고 마님을 말렸지만 마님의 손길은 어느새 더욱 강하게 다가왔습니다. 점점 속도가 빨라지자 봉식이는 비명 같은 신음을 쏟아내며 앞으로 푹 고꾸라졌습니다.
아니, 얘가 왜 이래?
마님은 황당한 마음에 봉식이를 흔들었습니다. 아무리 흔들어 깨워도 봉식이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사실 봉식이는 술을 마셔본 경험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님이 주는 술을 계속 받아먹다가 그만 완전히 취해버린 것이지요. 마님은 한숨을 쉬며 상을 물렀습니다.
괜찮아. 아직 날은 많으니까 말이야.
마님은 봉식이를 눕히고 그 옆에 가만히 누웠습니다. 봉식이의 넓은 가슴팍에 손을 올리니 평생 느껴본 적 없는 보호받는 기분이 들었지요. 새벽녘이 되어서야 정신을 차린 봉식이는 옆에서 누워 잠이 든 마님을 보고 순간 꿈인 줄 알았습니다.
아이고, 이게 무슨 일이야? 내가 왜 여기에 이러고 있지? 마님은 또 왜 내 옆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거야?
봉식이는 마님이 깨지 않도록 살그머니 방을 빠져나왔습니다. 방으로 돌아온 봉식이는 가만히 누워 어제 일을 떠올렸습니다. 술 때문에 기억이 드문드문 안 나는 부분도 있었지만 분명 마님이 자신을 원하고 있다는 것을 확신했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마님을 상대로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은 주인어른과 도련님을 기만하는 짓이라고.
봉식이는 두 손으로 뺨을 치며 고개를 흔들었습니다. 하지만 그럴수록 마님과 함께했던 전날 밤이 떠올랐습니다. 가지각색의 음식들과 술을 원 없이 먹을 수 있다는 것은 새로운 자극으로 다가왔습니다. 봉식이의 마음 깊은 곳에서는 그런 것들에 대한 욕심이 남몰래 피어나기 시작했지요. 다음 날에도 해가 저물자 마님은 봉식이를 불렀습니다. 전날보다 더욱 푸짐한 술상이 차려져 있었지요.
봉식이 왔느냐? 오늘도 고생 많았다. 거절하지 말고 편하게 먹자꾸나.
마님은 전날과 달리 본인의 잔에도 술을 따랐습니다. 봉식이도 그런 마님의 눈치를 살피다가 주거니 받거니 술을 마시게 되었지요. 살짝 알딸딸해지기 직전 마님이 입을 열었습니다. 봉식이에게 솔직히 말하기로 결정한 것이지요.
내 어린 나이에 나이 많은 남자에게 시집와서 그저 그림처럼 살아왔다. 자식을 낳고 집안을 돌보고 그런 나의 삶에 아무런 불만이 없었어. 하지만 요즘 너를 보면 나도 모르겠는 깊숙한 곳 어딘가에서 뜨거운 것이 올라오는구나.
마님, 그것이 무슨 말씀이십니까?
봉식이의 손이 미세하게 떨리기 시작했지요.
나를 부탁하겠네.
네, 앞으로 서방님과 아들이 돌아오기 전까지 매일매일 술상을 봐줄 터이니.
주인어른과 도련님 둘 다 없으니 마님과의 거사 이후 봉식이는 제 세상에 온 듯 하였습니다. 매우 만족스럽기도 했습니다. 아무리 돈이 많아도 바꿀 수 없는 것이 신분인지라 한평생 마님을 안을 기회가 없다고 생각해 감히 꿈도 못 꿀 욕심이었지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일까요? 처음에는 모든 것을 황송해하던 봉식이었지만 며칠 동안 마님을 만족시킨 이후 미묘하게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여기서 왜 키를 막고 있소? 비키시오.
여자 노비들은 봉식이의 달라진 말투에 어리둥절했습니다. 마치 주인 어른이 쓰는 말투와 비슷했고 걸음걸이도 이전과는 달랐지요. 그리고 마님의 부름이 있기 전까지는 손 하나 까딱 안 하는 것이었습니다.
봉식아, 그 안에서 뭐해? 얼른 나와서 악어 좀 도와줘.
아, 형님, 꼭 제가 해야 합니까? 저는 이따가 마님이 부를 때 가봐야 해서 다른 일을 하고 있기가 좀 그런데요.
봉식이의 대답에 머슴은 한숨을 쉬며 고개를 흔들었습니다.
아이고, 저 녀석. 저러다 저거 큰일 나는 거 아니야.
머슴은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중얼거렸습니다. 약 사흘 동안 시도 때도 없이 마님에게 즐거움을 주던 봉식이는 꼭 제가 서방이라도 된 기분이었습니다. 처음에 맛있는 음식과 술로 시작된 욕심은 눈 깜짝할 사이 마님 그리고 주인어른의 자리까지 욕심이 나게 되었습니다. 주인 부자의 말을 잘 듣던 봉식이었지만 막상 진대감과 양준이 둘 다 눈앞에 보이지 않으니 마치 정말이라도 이루어질 것만 같았습니다.
험, 험. 여봐라, 밖에 아무도 없느냐?
봉식이는 방 안에 누워 남몰래 주인 어른을 따라 말해보기도 하였답니다. 그렇게 진대감과 양준이가 돌아오기 전날 봉식이는 마님에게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마님, 주인 어른이 돌아오셔도 종종 이렇게 만날 수 있겠지요.
마님은 어이없는 눈으로 봉식이를 쳐다보았습니다. 사실 마님은 봉식이를 잠깐의 심심풀이 정도로 생각했습니다. 단순한 일탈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지요. 진대감의 성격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마님은 진대감이 돌아오는 순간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되기를 바랐죠.
그게 무슨 말이더냐?
마님, 그러니까 주인 어른이 돌아오셔도 가끔은 눈을 피하여 저와 관계를 이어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여쭈었습니다.
내 이놈. 헛소리하지 말거라. 너랑 내가 무슨 관계가 있다고 그러느냐? 서방님이 돌아오는 즉시 나와 있던 일을 모조리 잊거라.
봉식이는 마님의 차가운 말투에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동안 함께 관계를 맺으면서 마님의 마음은 물론 이 집마저도 제 것이라는 상상에 빠졌었는데 이리도 단칼에 잘라낼 줄 몰랐기 때문이지요.
네, 마님. 명심하겠습니다.
하지만 봉식이는 마님의 명을 따라야 하는 처지였지요. 일주일 동안 집을 비웠던 진대감과 양준이 돌아왔습니다. 마님과 집안 노비들은 마당으로 나와 그들을 반겼습니다.
잘 있었어? 별일 없었지?
양준은 활짝 웃으며 봉식이의 어깨를 두드렸습니다.
네, 도련님.
봉식이는 주인 어른과 양준이를 보자 그제야 정신이 돌아온 듯 하였습니다. 청만 하던 봉식이와는 너무도 다른 기품 있는 말투와 목소리가 봉식이의 위치를 깨닫게 해주었지요. 양준이는 어딘가 이상한 봉식이를 보고 무슨 일이 생겼다는 것을 짐작했지만 따로 묻지는 않았습니다.
봉식이 표정이 왜 저렇게 안절부절할까? 내가 없는 동안 집안에 무슨 일이 있었나? 시간을 두고 알아봐야겠구나.
하지만 양준이보다 진대감이 먼저 이 사실을 알아차렸습니다. 집 안을 거닐던 중 우연히 광 앞에서 여자 노비들의 대화 내용을 들은 것이죠.
봉식이 요즘 통 힘이 없지 않아? 주인 어른 안 계실 때에는 그렇게 기세등등 하더니 말이야.
그러게. 아주 낮과 밤 없이 마님방에서 그 소리가 들리는데 내가 다 민망했다고.
마님이 몇 번 상대해준 것 같고 마치 우리를 주인 어르신이 부리듯 부렸잖아.
나도 그게 좀 웃기긴 했어. 이제 어르신이 돌아오셨으니 택도 없지 뭐.
대화 내용을 모두 들은 진대감은 너무나도 화가 나 얼굴이 달아올랐습니다.
봉식이 이놈. 어렸을 때부터 욕심이 너무 많아 보여 탐탁지 않았는데 내가 없으니 아주 내 흉내까지 내면서 내 자리까지 욕심을 부렸다 이거지.
진대감은 머리 끝까지 화가 났습니다. 물론 부인에게도 배신감을 느꼈지만 부인보다 봉식이에게 더 분노를 느꼈지요. 진대감은 봉식이를 이참에 집에서 내쫓고 싶었답니다.
아이고, 서방님 잘못했습니다.
부인의 방으로 찾아간 진대감은 자기가 없는 동안 봉식이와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호통을 치며 물었습니다. 처음에는 벌벌 떨며 잘못했다는 말만 하던 마님은 진대감이 어느 정도 알아보고 왔다는 것을 깨달은 뒤에 모든 일을 털어놓았습니다.
뭐? 그 술이 얼마짜린 줄이나 알아? 그걸 머슴놈한테 줬다고.
진대감은 기가 찼습니다. 안 그래도 나이가 너무 어릴 때 시집을 와 부인이 철이 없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망측한 일을 벌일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지요. 주변에서 들어보면 부부 각각 애첩이 있다고들 했지만 진대감은 자신과 상관없는 일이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미 벌어진 일이었지요. 진대감에게는 봉식이를 처치하는 것이 더 중요했습니다.
부인, 알았으니 내 말을 들어보게나. 내 하란 대로만 하면 부인과 그 노비 자식 사이에 있었던 일들을 평생 눈 감아 주겠네.
정말이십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말씀만 하세요.
봉식이를 한 번 더 부인의 방으로 오게끔 만들게.
네?
마님은 눈이 커져 되물었습니다.
내 이번에 그 자식을 아주 보내버리려고 한다네. 아예 현장을 덮쳐버리는 게지. 그 이후에 그놈을 칼로 그어버릴지 내쫓아버릴지는 내가 판단하겠네.
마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만약 여기서 진대감의 말을 거역한다면 본인이 내쫓길 위험이 있기 때문이지요. 한편 허황된 욕심의 꿈에서 깬 봉식이는 양심의 가책이 밀려왔습니다. 진대감 부자가 돌아온 날 마당에서 자신의 어깨를 두드리며 활짝 웃는 양준의 얼굴이 자꾸만 떠올라 너무나도 힘들었지요.
봉식아 안에 있느냐?
그때 양준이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봉식이는 문을 열고 뛰어나갔습니다.
아이고 도련님, 어쩐 일이십니까? 제가 뭐 해야 할 일이 생겼나요?
양준이는 사람 좋은 미소를 보이며 봉식이에게 주전부리가 담긴 보따리를 건넸습니다. 옆마을 잔치에서 얻어온 것들이었지요.
잔치에 갔는데 봉식이 내가 생각나 몇 가지 챙겨왔다.
양준의 말을 들은 봉식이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자리에 주저앉아 엉엉 울며 마님과 있었던 일을 모두 털어놓았습니다.
도련님, 정말 죄송합니다. 차라리 저를 죽여주세요. 제 자신이 너무나 부끄럽고 창피합니다.
양준이는 자신의 어머니와 봉식이 사이에 있던 일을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일단 알았다.
양준이는 생각이 복잡해져서 봉식이를 두고 돌아섰습니다. 있는 집 마님들이 머슴을 끼고 산다는 것은 양준이도 알고 있었습니다. 다만 어머니 역시 그럴 줄 몰랐고 평소 믿었던 봉식이가 동참할 줄은 꿈에도 몰랐기에 배신감이 들었지요. 하지만 양준이는 어머니와 봉식이 입장에서 그들을 이해하기 위하여 마음을 진정시켰습니다. 너무 어릴 적 시집을 온 것이 항상 불만이었던 어머니와 신분으로 인해 많은 것들의 제한을 받은 봉식이를 어쩌면 이해할 수도 있을 것 같았습니다.
봉식아 안에 있어?
무슨 일이세요?
양준에게 모든 것들을 말한 뒤 며칠 동안 힘이 빠져 누워있던 봉식이는 힘없는 목소리로 대답하며 방문을 열었습니다. 여자 노비는 방문 가까이 다가와 속삭였습니다.
오늘 밤 마님이 방으로 너를 부르셨다. 아무도 모르게끔 조용히 가야 한다.
마님이 저를요?
양심의 가책이 너무 심해 마님과의 관계를 후회한 봉식이지만 자신을 부른다는 말을 들으니 심장이 쿵쿵 뛰었습니다. 여자 노비가 돌아간 뒤에도 봉식이의 가슴은 진정이 되지 않았습니다. 사실 당장이라도 마님에게 달려가 함께 맛있는 음식을 먹고 뜨거운 밤을 보내고 싶었지요.
안 돼. 정신 차리자 봉식아.
봉식이는 스스로 욕구를 제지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죠? 그날 밤 봉식이는 얼굴에 두건을 두르고 마님의 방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런 봉식이를 진대감은 숨어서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주제도 모르는 놈.
진대감은 이를 갈았습니다.
봉식아, 얼굴은 왜 그렇게 숨기고 있느냐?
얼굴에 천을 꽁꽁 두른 봉식이를 보고 마님은 의아해하며 물었습니다.
봉식이는 천천히 천을 풀었습니다. 마님의 눈은 점점 커졌습니다. 그 순간 진대감이 문을 벌컥 열고 들어왔습니다. 한 손에는 칼을 들고 있었지요. 막상 부인과 봉식이가 마주 앉아있는 꼴을 보자니 분노가 치솟았습니다. 칼을 들어 봉식이를 향해 찔렀지요.
안 돼.
마님은 진대감에게 소리쳤습니다. 그런데 눈 깜짝할 사이 밖에서 들어온 남자가 봉식이를 감싸 안았습니다. 진대감이 봉식이에게 겨눈 칼을 대신 맞은 것이지요. 순식간에 벌어진 일이라 모두 놀랐습니다. 봉식이를 감싸 안고 대신 칼을 맞은 남자는 곧이어 바닥에 쓰러졌습니다. 그 남자는 다름 아닌 봉식이었습니다. 진대감은 깜짝 놀랐습니다. 원래 찌르려던 남자는 그럼 누구였을까요? 얼굴에 감싼 천을 푼 남자는 고개를 들어 진대감을 바라보았습니다. 바로 아들 양준이었지요. 사실 봉식이는 낮에 양준이를 찾아가 마님이 자신을 또 부른 것을 털어놨습니다. 더 이상 양준에게 죄가 되는 짓을 하고 싶지 않았지요. 양준이는 봉식이로 위장하고 자신이 대신 어머니의 방에 들어가 어머니와 대화를 나누며 해결책을 찾아보고자 꾸민 일이었습니다. 그리하여 봉식이는 양준이 자신의 행색을 하고 마님의 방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고 있었지요. 그런데 양준이 들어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어딘가에서 뛰쳐나온 진대감이 손에 칼을 쥐고 마님의 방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고 말았습니다. 봉식이는 지체 않고 달려가 양준을 보호한 것이지요. 양준이는 봉식이를 끌어안았습니다. 자신을 위해 대신 칼을 맞은 봉식이를 보자 눈물이 나왔습니다. 봉식이는 그런 양준이와 진대감, 마님을 차례대로 쳐다보았습니다. 모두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기에 정적이 흘렀습니다.
죄송합니다.
봉식이는 그 말을 남긴 채 눈을 감았습니다. 더 이상 숨소리가 들리지 않았지요. 후에 봉식이의 사정을 들은 진대감은 봉식이에 대한 분노를 버리기로 했습니다. 괘씸하긴 했지만 잘못을 바로잡고 아들을 위해 목숨을 희생할 정도로 충실했다니 조금 더 참아볼 걸 이라는 후회도 살짝 들었지요. 진대감과 양준이는 봉식이를 위해 거한 술상을 차려 제사를 지냈습니다. 앞에 놓인 향의 연기가 나른나른 하늘 위로 날았습니다. 계약지옥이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시냇물이 흐르는 산골짜기의 욕심이라는 말로 한업 욕심을 뜻하지요. 봉식이의 계약지옥은 결국 과욕초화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너무 높은 것들에 욕심을 부리지 아니하고 소소하고 평범함 속의 행복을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야담과 고전소설 이번 이야기도 재밌으셨기를 바랍니다. 다음에 더욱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아직 안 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